1905년 4월 5일 전미주 한인공립협회 중앙총회를 창립하였다. 협회의 목적과 활동은 동족상회, 환란상부, 항일운동으로 정하였다. 이에 따라 1년 전 창립한 리버사이드 공립협회는 지회로 개편되었고 로스앤젤레스, 오클랜드, 레드랜드 포이드, 라크스프링스 등 6개 지역에 지회를 설치하였다. 또한 1905년 11월 4일 샌프란시스코 패시픽가에 3층 건물을 사들여 공립협회 회관을 설치하였다. 1905년 11월 20일에는 공립신보를 발행하기 시작하였다. 이것이 미주 최초의 한국인 신문이었다. 1909년에는 한인공립협회가 하와이 한인합성협회와 통합하여 국민회를 창립하였고, 이어서 국민회와 대동보국회를 통합하여 대한인국민회를 창립하였다. 대한인국민회는 전 미주를 통일하여 대표하는 한국인 단체가 되었다. 공립신보도 이에 따라 신한민보로 개명하여 전 미주를 대표하는 신문이 되었다. 도산이 공립협회 활동을 하는 동안 대한민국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일제는 러일 전쟁을 일으켜 승리하고 1905년 11월 17일 대한제국의 을사조약을 강요하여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강탈했다. 일제는 1906년 2월 1일부터 통감부를 서울에 설치하여 내정까지 간섭하면서 식민지 강점 정책을 급속히 강제 집행해 나갔다. 1906년 2월 15일 일제의 지시에 굴복한 대한제국 정부의 발표로 해외 한국인은 어느 곳에 있든지 일본 영사의 보호를 받으라는 지시가 있었다. 이에 공립협회는 하와이의 애화 친목회와 함께 재미 한인공동회를 열어 일제의 한국 침략을 규탄하고 을사조약을 거부하는 배일 결의문을 선포했으며 이것을 대한제국 정부에서 발송하여 공립협회의 결의를 전달하였다. 1906년 4월 18일 샌프란시스코 일대에 대지진이 발생했다. 한국인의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공립협회 회관이 소실되었다. 일본 영사는 본국에 한국인 24명이 사망하고 84명이 부상하였다고 허위 보고를 하였다.
서울의 대한매일신보가 이를 받아 보도하자 대한제국 정부는 샌프란시스코 대지진에서 인명피해를 크게 입었다는 재미동포들에게 1,900달러의 위문금을 송금해왔다. 일본 영사가 을사조약에 따라 외교활동을 대행한다고 하면서 일본 영사관에 와서 이 위문금을 찾아가라고 공립협회에 통지해왔다. 도산은 즉각 일본 기관을 통한 위문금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결정하였다. 통지문을 발표하고 그 등본을 서울의 대한매일신보사에 보냈다.